경수FC 케이에스케이 사 쿼터.
은유라, 은유라, 도현아, 올라와, 올라와, 내려가지 마. 더 올려, 더 올려도 돼, 더 올려도 돼. 멘트가 없잖아.
너 안 온다 그랬으면은 나 안 온다. 온다고 그냥 얘기를 해. 얘가 수비 보면은
그렇지, 그렇지, 일 대일이야. 그래, 크로스야 이제. 도현, 도현. 도현아, 크로스 할 건 빨리 들어가야지. 민찬이 잘했어. 그리고 민찬아 되도록이면 안으로 가야지. 그리고 또 지금 골킥이야. 어떻게 하랬지? 아니 아니 골킥이야. 어떻게 하랬지? 그렇지, 그렇지. 어, 어. 그래. 어, 이렇게 하다가 두 명 가라고. 됐어, 이제 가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래. 도현이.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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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시원아, 벌리라고. 도현아, 이런 것도 이렇게 다 흐르는 거 네가 또 같이 가줘야 돼. 가운데서 가운데만 있는 게 아니고 다 앞, 앞에 이 앞에 다 가줘야 돼 너가. 시원아, 지금도 볼 잡았어. 지훈이가 볼 잡았을 때 빨리 여기까지 벌리는 거야.
시온이 잠바 여기 있나?
벌려. 도, 도현이 들어가 있어 안으로. 도현이 나오지 마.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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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늦어. 아. 시원아, 시원아, 더, 더 빨리 해야 돼. 늦어, 늦어. 아니야, 시원이가 해, 시원이가. 시원이 거기 점에 있어, 점에. 점- 점에 있어. 도현아, 더 들어가. 골키퍼 앞쪽으로 들어가, 더. 그렇지, 더, 더. 됐어, 됐어. 어. 준비해, 슈팅해. 어. 시원아, 달려가면서 골대로.
빨리 내려, 빨리 내려. 자기 포지션 또 어떻게 해야 돼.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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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멍청해. 빨리 시간 있어. 시간. 집중해.
같이 민찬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또 뺏으면 돼. 그렇지. 들어가, 도현이 골대 들어가 빨리. 받아, 민찬이 주면 되잖아 지금. 그렇지. 좋아, 민찬이 좋아.
자,
아, 왜, 왜 저거.
내 몸싸움이 약해.
아이고. 아우.
늦다, 늦다.
응.
야, 지훈아, 방금도 어, 사이드로 갔다가 안으로 잘, 안으로 수정 잘했어.
잠
그럼 빨리 슈팅해야지 그냥.
어. 사달라는 얘기 좀 그만해.
아, 이제 이거 시원, 시원이 와야지. 빨리 이제 와야지. 같이 와야지, 같이. 줬으면 이제 빨리 와야지. 내려, 이만큼 내려, 내려. 시원이 안으로 더 뒤로, 그냥 그대로 뒤로 가. 그렇지. 볼쪽으로 당겨서. 민찬! 거기 라인까지. 오케이, 됐어, 됐어. 어. 또 와, 또 와, 시원이 와. 어, 괜찮아. 빨리, 빨리 해. 또 시원이 모르고. 미, 도현아, 어디 보냐? 김도현. 뒤로 가. 도현이 뒤로. 민찬! 뒤에서 밀지 말고. 또 받아. 민찬이 지금 주면 되잖아. 들어가, 빨리 들어가, 이제. Good! 그렇지, 그렇지.
그래.
사이드 여기, 그렇지. 마무리야. 지훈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민찬. 어, 좋아, 좋아. 드리블 잘하고 있어. 김시영 언제 드리블 할 거야? 어? 도현이 먼저 좁혀라, 민찬이. 빨리 자기 포지션 또 잡고 빨리 내려, 내려, 내려. 끝났으면 빨리 내려. 도현아, 뒤로 한 발 더 와. 도현이 뒤로. 뒤로 더 한 발 더, 한 발 더. 오케이. 거기서 움직여. 한 명이, 한 명이.
슈팅! 그렇지. 지훈아, 근데 이것도 자, 만약에 쟤 누구야, 저기 민찬이가 갖고 가잖아. 그럼 너도 천천히 올려야 돼. 같이 올려야 돼. 뒤에다 보는 게 아니라 같이 올려줘야 돼. 지훈아 한 발 물러. 지훈 한 발 물러. 이제 물러 물러 물러. 그렇지. 어, 어. 됐어 됐어. 거기서 거기서 이제 가야지. 오케이. 지훈아 잘했는데 이거를 아웃시키지 말고 아까 어떻게 했어? 이렇게 어 자꾸 내 볼 만들어야지. 같이. 시원이 거야, 시원이 거야, 시원이 거야. 도현아. 어이, 도현이 수비. 아, 이거 잘 줘야 된다. 이거 봐, 잘 줘야지. 가야지, 도현이 가야지. 에이, 에이, 지훈, 지훈아, 깔아서 잘 줘야지. 그래야 잘 받지. 지금 뭐 어렵게 주니까 못 받잖아.
드리블 해봐, 알겠어?
빨리 잡아놓고 연결, 빨리 연결. 앞에 고개 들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good. 드리블 때려. 그렇지. 가, 가, 민찬이 가. 물 혹시 있으세요? 또 시온이 서 있는다 또. 감사합니다.
고개 들어, 괜찮아. 막 차지 말고. 조용히 드리블해. 일 대일 해, 일 대일 해.
볼을 봐, 볼. 도현아, 볼. 볼을 가지고 어디 봐. 빨리 아니, 내려, 내려, 내려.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너 맞았잖아.
해봐, 일 대일 해, 드리블해.
지훈아, 쏠리지 마, 안쪽으로.
그렇지, 노예래.
지훈아, 수비할 때 그냥 가운데 유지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지. 자꾸 안쪽으로 쏠려 있으면 안 돼.
바람에
어, 차주지 마.
아, 약하다, 패스 선우.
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나온.
이게 나는 거야, 이제. 드리블. 길다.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왜 또, 왜 또 막차. 반대 노예리도 있는데.
빠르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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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 또 와. 이거 와야지. 책임져, 책임져. 그래. 그래, 책임져. 또, 또 무르고, 무르고. 시온이 빨리 내리고. 도현아, 도현아. 내려, 한 발 내려. 도현아 한 발 더 내려. 더 은율이랑 맞춰, 라인, 은율이랑.
도현. 어, 가운데, 가운데. 그렇지. 좁혀였잖아.
다시 해.
스로인, 스로인. 아, 도현이 여기 봐, 여기. 민창이 나가. 민창이 나 나가서 받으라고. 그렇지. 크로스. 빨리 내려, 내려. 끝났으면 내려, 빨리. 민창 빨리 내려. 네, 은열이랑 올려야지, 도현이.
도원아, 가운데로 왔다가 사이드 가면 가운데 나와.
가야지, 가야지. 도현이.
가운데로 나와.
또, 또, 빨리 가, 빨리 가. 야, 도현이 앞으로 나가고. 시원이 빨리 안으로 잡고. 해놔, 해놔. 그렇지. 가운데, 가운데, 지훈아. 도현이 가해, 도현이 가해, 드리블.
빨리 밀고 나와, 밀고 나와.
야, 김도현. 인사이드, 인사이드. 야, 김도현, 너 이, 이거 하지 말랬잖아. 인사이드 제일 안전하다니까. 너 빨리 드리블해. 아, 얼로 드리블 하냐, 민찬아. 도현이 괜찮아? 도현이 괜찮아? 도현 괜찮아? 도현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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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온이 한번 도현아, 도현아, 시온이 잡아. 시온이, 시온이. 도현이 들어가, 골대 앞으로.
자, 휘슬 불면, 휘슬 불면.
시온아, 뒤로 와. 뭘 뒤로 왔다 달려가면서 쳐야지. 한 번 더. 아, 왜 넘어지냐. 시온아, 넘어지면 차면 아웃되는 거야. 너무 안 넘어지고 쳐야지 정확하지.
반대, 반대 도현이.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아이고 또 씨.
가, 도현이 가.
김도현.
가.
아, 이거 끝까지 와, 와, 와. 너 김도현 두 번째야 그거 발바닥. 도현아, 야, 아니 이렇게 하면 자꾸 흐르잖아, 그치? 인사이드 이렇게 막으라니까. 제일 안전한 게 인사이드인데 왜 인사이드로 안 해? 이것도 방금 인사이드로 빨리 이렇게 가, 나가면서 가져가면 네가 드리블 해도 되는데.
도원아, 방금도 내가 왔을 때 몸 오픈해.
바로 한 번에 노엘이까지 나갈 수 있잖아.
아, 야, 안 해. 시온아, 해라. 해, 이거 빨리 뺏어, 이거. 그래. 아, 네 앞으로 지나가는데 이거 안 하면 어떡해, 이거. 벌려, 벌려. 민찬이 벌려. 반대로 가, 다시 반대로. 괜찮아, 괜찮아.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아,
야, 뒤에서 왜 밀어?
제가
아, 지, 지훈이가 그 잘 보고 있었는데 그거 뭐하러 미냐, 쓸데없이.
빨리 볼! 볼 받을 생각해야지.
됐어, 도현이 그만 내려가지 마, 그만. 여기서 멘트 잡아, 자기 멘트 확인해. 자기 멘트 됐어, 됐어. 시온아, 견제만. 어, 민찬 스톱. 어, 견제만.
공간 내려. 호원이 있잖아, 호원이.
잘라야 돼, 이거. 가져가, 가져가, 은영 가져가. 나가, 도현이 나가, 계속 나가. 그래. 김도윤, 김도윤. 봐봐. 이걸, 이거를 자꾸 이렇게 받으니까 그래. 이렇게 반 열어놓고 이렇게 가져가야지. 이렇게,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못 잡잖아, 못 잡잖아. 그리고 방금 얘기했지. 우리 팀 볼 잡아서 빨리 들어가라고. 더 들어가서 잡았어야지.
내년에 내년에
은율이 굿패스. 민찬아, 한 발 더 옆으로. 별로. 벌려. 오케이, 됐어.
도현이가 입성.
아, 이거 나와야지, 시원아. 줄라고, 줄라고 했잖아. 이거 나와서 자르라니까.
거기서 플레이. 반대, 반대.
멍하니 좀 있지 마. 멍하니 좀. 멘트 잡으랬어. 그 멘트 잡으랬어?
있잖아.
뭐 해야 돼? 민찬, 뭐 해야 돼? 어, 아이. 파울 없이. 또 내려, 내려, 내려. 도현이 집중해라. 볼 보면서. 하는 거야. 드리블 하는 거야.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도현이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어, 도현아 잘했어. 방금처럼 들어가줘야 돼. 민찬 수비 안 해. 김민찬, 너 수비 안 해? 또 해줘야지.
여기 스로인 케이와이케이.
시온아 내려. 뒤, 뒤로 와, 뒤로. 됐어, 됐어. 어, 어. 가지마. 민찬이가 잡아야지 거기.
아니, 호연이, 호연이 먼저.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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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발, 내려놔 내려놔 현우야 내려놔 내려놔 내려놓고 여- 패스 주면 되잖아. 내려놓고 어 그렇지. Good. 빨리 해라. 아, 늦어. 아, 아 오래 걸린다. 민찬아 빨리 들어가야지. 지훈이 굿패스야. 들어가. 민찬이 냅두고 빨리 들어가. 아이고 왜 뺐나 왜 뺐나.
잡지마, 잡으면 안 돼.
아니야. 아 급해. 민찬아 민찬아 잘 잡아놓고 해야 돼. 왜 급하게 해, 그거를. 자, 물 마시고 와. 물 마시고.